최강의 로봇이 되겠어! 그렇죠! <laughs> 네, 배틀로봇 계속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0일 11번째 스테이지 공약을 하기로 했었죠? 가보죠. 고! 갑시다. 액션! 시작과 동시에 하체 공격! 하체 공격! 그렇지! 뒤로 빠졌다가 그렇지! 뒤로 오우 야! 생각보다 가벼운데 얘는? 연타 공격으로 KO! 계속해서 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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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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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아유, 야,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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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오, 가드, 가드, 가드. 그렇지. 허리! 허리! KO! 별거 아니구만. You win! 간단하구만. 아, 레드 닌자. 오호. 이거 왠지 되게 좋아 보인다. 오, 검정색 닌자가 아니고 레드 닌자. 자, 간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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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 방어를 되게 잘한다, 얘는. 살짝 피했다가 허리! 우와, 야, 이걸 피해? 얍! 냠냠냠냠냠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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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필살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짜! 허리! 허리 공격! 오, 얘도 쓴다. 가드! 그렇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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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겨우 이겼다. 오, KO. 야, 힘들었어, 이기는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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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정신없는 공격으로 가는 거야. 허리, 허리, 머리, 머리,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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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오, 야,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싹싹 빠져, 빠져, 빠졌다가 기다리고 있었다. 가드 해주고 허리 공격. 그렇지. 허리 공격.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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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필살기. 좋아, 타이밍 좋았어. 오, 당했다, 당했다. 필살기 당했다. 허리, 허리, 허리. 아다다다 KO. 해냈습니다. You win.
좋아, 보스군. 레드 닌자의 방어구를 얻겠어. 머리! 어? 나랑 무기가 똑같네, 얘는? 창창창창 창창 창창 창. 아까는 칼이었었죠? 오, 좋아. 특성을 잘 알고 있으니까. 필살기 바로 써주는 거야. 빈틈을 놓치지 말고! 그라차! 오오, 밀려 밀려 밀려. 머리 머리 머리. 가드 가드 가드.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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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필살기 필살기. 그렇지, 필살기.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짜! <laughs> 이겼어, 이겼어. 야, 얘 만만치 않은데? 왜냐면은 똑같아. 일단 무기가 똑같고 똑같은 닌자 스타일이야. 야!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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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드 가드. 가드를 잘해야 되는구만. 때리고, 그렇지. 그렇지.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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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그렇지. 쏘고. 안되겠다. 필살기! 받아라, 나의 필살기! 으라차! 뒤로 빠졌다가. 그래, 뒤로 빠져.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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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때리고, 흐라차! 흐라차! 후짜! 그렇지, 분위기 탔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완전 이긴 거야! 이겼다, 이겨야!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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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그렇지! 마무리야! KO! You win! 야, 클리어했다. 야, 레드 닌자의 부츠 팔이랑 다리랑 얻었네. 좋았어. 파츠 강화를 해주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와, 확 오른다. 아, 검은색 닌자보다 블랙 닌자보다 레드 닌자가 훨씬 센가봐. 장비. 야, 싹 오르네. 빨간색이 오르는 거였죠? 오, 멋진데? 멋져, 멋져. 근데 얘 검은색 갑옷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걸로 바꿔주자. 아닌데? 버서커 캣 말고. 이거였나? 아니야, 이거 아닌데? 되게 좋은 거 하나 있었는데, 우리? 바디 중에 좋은 게 하나 있었거든요. 아, 요거. 아, 그렇지. 게릴라 캣. 요거 장비. 그렇지. 깔은 좀, 컬러는 좀 안 맞는데, 요게 지금 제일 세. 자.
12 스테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Rare 나왔어. 오, rare. 좋아. 얘 인파이터라서 나도 단타로 가야 되겠다. 얘 인파이터야. 얘 양손에다가 뭐 갈고리 같은 거 꽂고 있는 거 보니까. 몰아치기, 몰아치기. 오, 방어, 방어, 방어. 하고, 그렇죠. 나도 이어서 필살기. 그렇죠. 마지막 한 방. 오오오 오 KO. 별거 아니구만. 얘는 인파이터니까 살짝 뒤로 빠졌다가 허리 공격. 허리 공격. 오, 야, 너무 빨라. 그렇지. 아, 얘는 인파이터니까 허리 공격으로 가면 괜찮겠다. 그렇지. 이런 거는 뭐 가볍게. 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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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해, 방어해! 허리 공격. 나도 필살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라차! 허리 공격! 허리 공격! 좋아! 한 방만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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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좋았어! KO! You win! 좋았어! Rare 잡았고. 파란색 닌자. 얘는 장검이니까 장거리 공격이겠지? 그럼 단타 공격으로 가자. 칼을 휘두르기 전에 대지의 기운을 받아서 머리를 뒤통수를 딱 쳐주고 허리 공격도 연달아 이어주면서 때려주면 끝! 좋았어. 분위기 탄 거야. 얘는 장거리 공격이라서 단타로 무조건 땡겨주면 되는구나. 하다가 방어 한번 싹 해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 때리다가 방어 한번, 방어 한번 딱 해주고 또 다다다다다 때린 다음에 얘가 좀 화났을 때 싶을 때 가드 한번 해주고. 와, 가드를 했는데도 지금 맞은 거야? 오, 센데? 오, 쭈쭈쭈. KO. You win. 좋았어. 파란색은 빨간색한테 안 된다고. 블루 닌자. 받았어. 방어구. 카우보이다, 얘. 카우보이. 빠라바라밤 빠바바. 오, 야, 왜 이렇게 세? 따라다라단 따다단. 길게 길게 길게. 허리 공격, 허리 공격, 허리 길게. 오, 오! 나쁜 놈. 이 자식이! 너만 필살기 쓰냐? 나도 쓴다! 그렇지! 붙어, 붙어. 접근, 접근. 헛, 헛! 나도 막어. 그 다음에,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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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았어, 막았어. 알았어, 나이스. 좋았어! 이 틈새를 타가지고! 띠로리. 아, 세다, 얘. 액션! 하고, 살짝 막아주고. 아, 얘 패턴. 알겠어. 막아주고, 막아주고. 살짝, 살짝, 야. 필살기. 필살기를 많이 쓰는 게 훨씬 유리해. 뒤로 싹 빠졌다가 둘 다 인파이터니까 공격 거리는 비슷할 거야. 아, 뒤로 빠졌을 때는 저렇게 쓰는 거구나. 붙었다가 필살기! 그렇지! 마무리! 그렇지. 허리 공격! 아, 이럴수가! 배틀의 기본. 적을 터치하면 약한 공격, 슬라이드하면 강한 공격. 터치하면 약한 공격, 슬라이드하면 강한 공격. 이건 알고 있는 건데. 상체와 하체에 따라서 공격 방법이 달라집니다. 누가 모르냐고. 이 기본 누가 모르냐고. 코인을 사용해? 코인을 사용해? 좋아, 코인 사용. 아, 보스로 바로 싸우는구나, 이러면. 좋았어. 재도전이야. 먼저 방어를 먼저 싹 해주고, 그 다음에 때려. 그렇지? 방어를 싹 해주고, 그 다음에 때려. 방어를 싹 해주고, 때려. 안 먹혔다. 방어를 싹 해주고, 먹혀. 그렇지. 내가 유리하죠? 방어를 싹 해주고, 나도. 방어. 방어 해주고, 바로 나도 필살기 연속으로. 그렇지. 아, 방어가 되게 중요하구나, 이 게임. 그렇지. 라스트야. 으라차! 마지막 한 방이다! 으라차짜짜짜! 와, 이겼어. 이겼어! KO! 방어를 우선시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방어해주고, 방어해주고. 그렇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리고, 방어해주고, 나도 방어해주고. 와, 이거 얘 세다, 얘. 필살기. 오, 다 막았어.
방어했는데도 이거 왜 에너지 달어? 정신 못 차리게 해야 되겠구만. 정신 못 차리게. 필살기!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으다차! 좋았어. 덤벼. 덤비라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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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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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해야 돼! 아, 이럴수가. Final round. 방어부터 해주고. 그렇지. 방어가 중요한 걸 알았어. 방어를 했는데도 왜 이렇게 당하는 거야? 방어해주고, 막아주고, 필살기! 그렇지, 가까이 접근했을 때 때리는 거야. 그렇지! 라스트다! 그렇지! 라스트! 필살기를 막았어. 필살기를 막았어. 나이스! 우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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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받아라, 필살기! 으다다다! 짜! 라스트 한 방이야. 한 방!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방어, 방어, 방어! 그렇지! 때리고! 라스트 한 방이야! 한 방에 싸움 이겼다! You win! 와, 진짜 힘들게 이겼어. 획득한 파츠. 대박이야. 파츠 강화. 좋았어. 아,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야. 새로 얻은 게 아닌가 본데, 방금 건? 아, 펜서 지난번에 얻은 거잖아. 아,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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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블루 닌자. 빨간색이니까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없나, 이제? 좋았어. 아직 코인은 2개나 남아있다고. 블루 닌자다. 시작해볼까? 레오도 나왔어. 좋았어. 덤벼! 액션! 얘는 장검을 쓰는 애들은 무조건 단타로 쭉쭉쭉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때리기 전에 막아주고, 그렇지. 잘하면 퍼펙트로 이기겠다. 그렇지! Excellent! Perfect game! 이번에는 가슴을 공격해볼까? 허리, 허리. 하체. 하체 공격.
역시 장검을 쓴 애들은 휘두르는 동작이 길어가지고 공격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얘를 때려버리니까 날 못 때리나 아예. 그렇지. 살짝살짝. KO. 가볍군. You win. Rare 미라를 상대해볼까? 얘 약간 레드 미라죠? 빨간색 미라. 얘는 검이 되게 특이하다. 검이 좀 특이해. 약간 얼음검 같이 생겼는데? 아이스 소드? 그래도 중거리용인가 보다. 이건 단타를 못 이기네. Excellent! 좋아. 계속 가보죠. 레디 액션! 이거 얍삽이가 먹히는데? 이거 지금 하체 공격만 계속하고 있는 거야. 필살기도 소용없지. 우와, 필살기 많이 단다. <laughs> 많이 달기는. 하지만 소용없어. 필살기 쓰는 데는 SP 게이지를 모아야 되는데 한 방밖에 못 쓰니까. 좋아, 보스까지 금방 왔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인파이터다. 그럼 난 좋아, 얘도 인파이터네? 좋아, 덤벼. 둘 다 똑같은 인파이터지. 아하, 얘는 머리 공격으로 가야 되겠다. 안되겠다. 필살기! 그렇지, 해롱거릴 때 한 방 때려주고. 길게 허리 공격! 길게 허리 공격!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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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길게. 길게 공격해. 그렇지. 먹혀. 이걸 먹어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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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필살기! 제발. 아, 제발! 안 돼! 야, 세다, 얘. 둘, 하나, 둘. 쏘고, 방어. 너무 붙으면 안 되겠다. 딱 쏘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때리고, 방어 좀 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방어. 때릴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 대신에 나는 방어하는 거지. 그렇지. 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이기겠다. 이런 거는, 맞아줘, 맞아줘. 괜찮아. 나도 이어서 필살기! 그렇지. 바로 나이스 타이밍이라고 하죠. 파이널 스테이지. 좋아. 머리, 머리, 머리 공격하고, 살짝 막아주고, 막아주고, 나도 때리고.
좀 때렸다가 살짝 맞아줘. 맞아주는 게 나중에 게이지 모으기가 좋아. SP 게이지가 맞으면 또 에너지 좀 게이지가 차요. 그렇지? 좋았어. 살짝살짝 방어해주면서, 아, 이 에너지면 충분히 필살기로 끝낼 수 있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으라짜! 유후! KO! You win! 아, 블루닌자. 헤드 얻었다. 좋았어. 블루닌자로 강화해주겠어. 아, 올라가, 올라가. 좋아. 블루닌자! 오, 완전 좋은데? 계속 가보죠. 14번째 판. 아, 근데 아까 이 카우보이 12판에서 카우보이 죽일 때 한번 코인을 써가지고, 깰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늘은, 이거는 이제 2시간 30분마다 5개의 코인이 차거든요. 30분마다 코인이 하나씩 차니까 최대 5개잖아요. 그러니까 2시간 30분마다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도전을 해볼게요. 고! 블루 닌자인데? 아, 근데 얘는 검이 짧아. 이거는 세긴 한데 휘두르는 정도가 약간 느려요. 이 창이 짱이야. 청옥창. 우리 청옥이가 준 창. <laughs> 청옥의 창이죠? <laughs> 좋아. 이거 그냥 너무 단조롭게 가볍게 이기겠는데? 얘는? 어? 어? 방어를 하는데? 나의 패턴 읽었어. 인공지능인가? 하지만 소용없어. 난 필살기가 있지. 으다다다다 으라차. 그리고 길게. 그렇지, 길게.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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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할 수 없지. 이거 원래 필살기 한 대 맞으면은 나도 필살기 게이지가 좀 차는데. 됐어. 이 정도면 끝이야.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라차! KO. You win. 가볍구만. 블루닌자의 방어구를 습득했다. 좋아. 얘는, 아, 이게 쌍단검이 이게 어려워. 얘가 되게 빨라요. 때릴 때 딱 이렇게. 싹싹싹, 싹싹. 아야, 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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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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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어. 그렇지. 때릴 때. 그리고 필살기 많이 쓰는 게 좋아. 오히려. 다다다다! 으라차! 뒤로 살짝 빠졌다가 얘는 인파이터니까. 방어? 나도 방어, 방어. 왜 눌렀는데? 길게. 뒤로 밀어버려. 뒤로 밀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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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KO.
좋았어. 상승무대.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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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때릴라 치면은 나도 그냥 위에서, 뒤쪽 위에서 머리를 확 찍는 거지. 그렇지, 좋아. 얘 필살기 쓰겠는데? 계속 맞으니까 얘 열받을 거야. 필살기 써보라지. 그 전에 끝난다고. KO. You win. 가벼운데요, 아주. 세 번째. 아, 얘 왠지 되게 세 보인다. 레드 닌자. 일단은 기본적인 공격 연타로. 아, 저거를 쓸 때 딱 피해야 되겠구나. 나는 왜 연타 공격을 못하지? 스킬이 없나? 나도 써, 나도 써. 나도 똑같이 써. 에너지가 비슷한 상대라면 끝난 거지. 얘는 이제 끝이야. 받아라! 이겼다, 이건. 한 방이면 끝나. KO! 가볍구만. 그동안에 쌓인 노하우로 널 처단해주겠다! 아, 저거 어떻게 쓰는 거야? 저 연속기술? 연속기술을 쓰고 싶은데 쓰는 방법을 모르겠네. 길게 길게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좋아, 이 정도 에너지라면 필살기! 으라차! 좋았어, 얼마 안 남았어. 그렇지! Last! You win! 아싸! Stage clear. Nice. 블루 닌자의 body를 얻었죠? 야, 올라가, 올라가. 가드가 좀 짧구나, 대신에. 네, 지금 바로 플레이하기가 어렵고요. 이제 코인이 이제 충전이 돼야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잠시 후에 만나요. 뿅.